하나, 둘, 셋. 으쌰!
것 같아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안녕하세요. 지금 어때요?
지금은 조금 떨리긴 하지만 <laughs> 이길 것 같아요.
네. 잘, 어울 것 같아요?
네.
선생님 아침부터 너무 떨렸는데.
저번에 내가 진짜 대회 나가지고 했지만 정한생 형이 너무 제가 태클을 해가지고 못 이겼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랬어? 그래요? 잘할 수 있어요?
네.
화이팅! 현빈 너도 말하래.
파이팅!
현민이 어때? 현민이는?
저번엔 졌지만 이번엔 질 있어.
아, 그래. 알았어, 화이팅!
어!
현빈 속상해요?
베트남.
아, 그래?
제가 두 번, 세 번 나온 거 아니야?
괜찮아. 우리 작년에 나가봤잖아. 괜찮아요?
아니, 한 번만 했으면 그냥 바로 이겼을 텐데.
어쩔 수 없어요. 잘했어, 잘했어. 너무너무 잘했어. 괜찮아.
다음에 이길 수 있어.
그럼, 그럼. 괜찮아. 괜찮아요. 울지 마. 울지 마. 괜찮아. 울지 마, 괜찮아. 밥만 먹어봐, 그러면. 밥만. 그때 뭐라고 얘기할 거야? <laughs>
1년 뒤에 금메달 받아. 1년 뒤에 금메달 받아.
와, 너무 좋은 생각이야. 맞아. 1년 뒤에 금메달 받으면 되잖아. 고마워. 기분이 풀어져서 선생님 기분 너무 좋아. 하, 맛있어, 민초?
네.
자, 하나, 둘, 셋.
없어.
<laughs> 잘생겼어. 너무 잘생겼어, 둘 다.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